안녕하세요. 제십삼 회차 CBT 실전 문제 계산 문제를 모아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백 명의 근로자가 종사하는 공장에서 휴업일수 백이십칠 일, 중대재해 일 건이 발생한 경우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죠. 단서조항은 일일 여덟 시간, 연간 삼백 일 근무 조건이죠. 주어지지 않을 경우 표준시간은 일일 여덟 시간, 연간 삼백 일 근무 조건으로 계산하죠.
강도율은 총 근로시간수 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천, 사백 명 곱하기 여덟 시간 곱하기 삼백 일 분의 근로손실일수 주어지지 않은 경우 휴업일수 곱하기 삼백육십오 분의 근무일수. 이 문제에서 백이십칠 일, 삼백 일, 데이 곱하기 천 계산하면 영 점 일, 정답은 이 번 영 점 일.
그림의 에프티도에서 푸셀의 알고리즘에 의해 구한 cutset으로 옳은 것은?
푸셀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구한 cutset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모양은 AND 게이트, 이 모양은 OR 게이트가 되죠. 따라서 여기는 AND, 여기는 OR, 여기도 오알이 되겠죠? cutset을 구하기 위해서 AND는 가로로 표현을 하고 오알은 세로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cutset T는 에이원과 에이투가 AND 게이트로 연결이 돼 있죠. 에이원은 일과 이의 OR 게이트, 에이투는 삼과 사의 OR 게이트입니다. 가로 연결은 AND, 세로 연결은 오알이므로 일, 삼, 오알이므로 일, 사, 오알이므로 이, 삼, 오알이므로 이, 사.
따라서 정답은 이 번 일삼, 일사, 이삼, 이사가 되겠죠?
평균 고장시간이 육 곱하기 십의 오 승 시간의 요소 두 개가 직렬계를 이루었을 때의 계의 수명은?
직렬계를 이룰 때 계의 수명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직렬계의 수명은 요소수분의 평균 수명으로 계산합니다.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요소 두 개, 이분의 평균 고장 시간, 고장이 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므로 평균 수명이 되겠죠? 육 곱하기 십의 오승 시간. 계산하면 삼 곱하기 십의 오승 시간. 정답은 이 번 삼 곱하기 십의 오승 시간이 되겠죠?
도체의 정전용량 C는 이십 마이크로파라드, 대전전위 방전시 전압 V는 삼 킬로볼트일 때 정전 에너지는?
정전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정전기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인데요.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해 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정전 용량 C 이십 마이크로패러드 이십, 여기에서 마이크로패러드는 패러드로 변환을 하기 위해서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해주죠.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대전 전위 삼 킬로볼트네요. 일 킬로볼트는 천 볼트이므로 삼천 볼트가 되겠죠? 삼천 볼트의 제곱 계산하면 구십 줄. 정답은 이 번 구십 줄이죠?
피뢰기의 제한전압이 팔백 킬로볼트이고 충격 절연 강도가 천 킬로볼트라면 보호 여유도는?
보호 여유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보호 여유도를 구하는 공식은 제한 전압분의 충격 절연 강도 마이너스 제한 전압 곱하기 백으로 구하는데요. 간단하게 제한 전압분의 둘의 차이라고 기억하시면 더 편하겠죠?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해 보면 제한 전압 팔백 킬로볼트, 팔백분의 충격 절연 강도 천 킬로볼트, 천 마이너스 제한 전압 팔백 곱하기 백 계산하면 이십오 퍼센트. 정답은 이 번 이십오 퍼센트죠.
메탄 백 몰이 산소 중에서 완전 연소하였다면 이때 소비된 산소량은 몇 몰인가?
소비된 산소의 몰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메탄이 연소될 때 필요한 산소 몰수는 몇 개인지 구하는 문제죠. 메탄이 연소되고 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겨나고 이 연소식을 통해서 몰수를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. 연소되기 전과 후에 원소의 개수는 동일하겠죠? 우선 씨에이치포 플러스 오투, C가 한 개, 탄소가 한 개죠. 그러면 연소된 후에도 탄소의 개수는 한 개가 돼야 되겠죠? 다음으로 수소의 개수는 네 개가 있네요. 그러면 연소가 된 후에도 네 개가 맞춰져야 되므로 에이치 투는 수소가 두 개짜리고 그 두 개짜리가 두 개 더 있어야지 총 네 개가 되겠죠? 그러면 완성된 식의 산소의 개수를 구해보면 오투는 산소의 개수가 두 개 플러스 에이치투오의 O는 한 개이지만 앞에 개수가 이이므로 두 개가 되겠죠? 총 네 개네요. 연소되기 전의 산소 개수도 네 개가 돼야 되겠죠? 오투는 두 개이므로 네 개가 되기 위해서 두 개짜리가 두 개 있어야지 네 개가 되겠죠? 따라서 일 몰의 메탄이 연소되기 위해서는 이 몰의 산소가 필요하네요. 일 대 이의 비율로 연소가 되므로 메탄이 백 몰이면 산소의 몰수는 두 배인 이백 몰이겠죠? 정답은 사 번 이백.
화물용 승강기를 설계하면서 와이어 로프의 안전하중은 십 톤이라면 로프의 가닥수를 얼마로 하여야 하는가? 단, 와이어 로프 한 가닥의 파단 강도는 사 톤이며 화물용 승강기의 와이어 로프의 안전율은 육으로 한다.
로프의 가닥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안전율을 이용해서 로프의 가닥수를 구할 건데요. 안전율을 구하는 공식은 안전하중분의 파단하중이고, 문제에서 안전하중 십 톤, 십분의 한 가닥의 파단 강도 사 톤, 몇 가닥인지를 물어봤으므로 가닥수를 X라고 하면 사 엑스. 이때의 와이어 로프의 안전율 육이죠. 따라서 사 엑스는 육 곱하기 십으로 육십이죠. X는 사분의 육 곱하기 십으로 열다섯 가닥이죠. 정답은 이 번 최소 열다섯 가닥 이상은 있어야겠죠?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